요즘 젊은 사람들이 먹는 불닭볶음면이야.
어. 불닭볶음면?
불닭볶음면.
불닭볶음면?
할머니, 우리는 맨날 비빔면만 먹었잖아.
어.
근데 이거는 할머니 입맛에 어떨지. 근데 참고로 엄청 맵다.
입에서 불 날라간다. 엄청 맵다.
엄청 매워?
응. 음, 매워. 누가 이거 먹는 사람들 있어?
매운맛에 먹는 거야.
울겠어, 그거 먹고는. 다 먹들 못 먹었다.
이거는 그래도 좀 치즈나 이런 게 들어가서
안 매워?
음, 덜 매워.
응.
이건 어때?
이건 구수하니 맛있는데
음.
이건 너무 매워서 두 번 다시도 못 먹겠다.
두 번 다시 못 먹겠어?
응.
김치 갖다 줄까?
아니.
단호하네.
야, 이건 여자가 먹냐, 남자가 먹냐?
음. 요즘 젊은 사람들 엄청 먹어.
아,
맛있다고.
고추기름으로 했는가 봐.
할머니는 이게 더 맛있어?
이게 맛있지. 그건 못 먹겠다.
음.
입에서 불 날라간다. 너는 괜찮아?
네, 약간 이게 매운맛이 중독이 돼.
너는 중독된 것 같다.
이건 구수하고 맛있는데 이건 너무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. 입술가장 다 매워.